우리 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두 절 말씀인데요. 네, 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네, 아멘. 네, 오늘은요, 우리 고난 중에 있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은요, 욥이 고난이 너무 심해서 아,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고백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느 읽었던 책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어떤 무신론자가요, 하나님이 얼마나 무능력한 분인지를 증명하기 위해서요, 사람들을 불러 모았다고 합니다. 불러 모아가지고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내가 이 자리에서 대놓고 하나님을 욕할 테니 하나님이 일 분 내에 아무 반응이 없다면 하나님은 무능하신 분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서 그 광장에서 하나님을 욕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사람들에게 기세등등해서 이거 보세요, 하나님은 무능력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라고 하면서 어느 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을 찾아가가지고 기세등등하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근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하나님은 당신이 그렇게 욕하는 것에 네, 반응하지 않으실 정도로 예, 오히려 더 넓은 품을 가지신 분이라고 라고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 요즘 둘째 한결이가 자꾸 어, 이제 다리 아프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무래도 어, 키가 크려고 이제 성장통을 앓는 것이겠죠. 어, 저도 예전에 이제 성장통이 좀 심했던 적이 있거든요. 우리 첫째 예찬이가 태권도를 배우고 있는데 어, 요새는 태권도 띠들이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그래서 막 파밤띠였다가 지금 밤띠가 됐어요. 이제 반은 파란색, 반은 그러면서 예찬이는 저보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도 은성이 따라서 이렇게 미술학원 다녀볼래? 피아노 좀 배워볼래? 그랬더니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태권도 학원을 세 군데 보내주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띠를 많이 따고 싶다고 하는데, 어, 제가 태권도 학원에서 이제 배웠던 게 딱 밤띠까지였거든요. 네, 물론 그 이후 군대에서 태권도 일 단 자격증을 안 따면 계급이 올라가지 않아서 일주일 동안 힘들게 배워서 땄던 경험이 있는데, 제가 초등학교 때 태권도 띠를 따지 못한 이유는 성장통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성장통이라는 것은 참 고통이라는 것을 동반하지 않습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참 고통스러울 때가 있는데 그것이 우리들에게 성숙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이에요.
오스왈드 챔버스가 쓴 자세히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내, 나오는 내용이에요. 농아학교를 방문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농아학교라면 예, 그래도 장애를 가진 이 학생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이 방문자들에게요, 질문을 칠판에 적도록 요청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 사람이요, 생각이 부족한 사람이었는지 무정한 사람이었는지 예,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은 다른 어린아이들은 말하고 물을 수 있게 하신 반면에 너희들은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셨느냐? 이거 너무 잔인한 질문 아닙니까? 농아 아이들에게. 잠깐 동안 긴장된 침묵이 흘렀고요. 몇몇 아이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반짝였다고 해요. 그러나 한 소년이 분필을 짚고 놀라운 대답을 하였다고 해요. 뭐라고 그 아이가 썼냐면요. 그렇다 할지라도 아버지여, 그것은 당신이 보시기에 좋기 때문입니다. 라고 적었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를 이런 모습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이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두 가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는 전적 무능을 깨닫게 됩니다. 욥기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네, 욥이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하나님에 대하여서 지금 이 욥기 칠 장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 솔직하게 자기의 예, 감정을 토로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욥기를 읽어보시면요, 욥이 고난 중에 있을 때는요, 하나님께 한 번도 감사를 드린 적이 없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감사드린 때는요, 그의 삶이 평탄할 때였습니다. 그 모든 것이 순조롭게 돌아갈 때 욥은 잔치를 베풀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고통이 시작한 이후에요, 여러분들이 욥기 삼 장부터 삼십칠 장을 읽어보시면요, 하나님께 대하여서 욥이 감사한다라는 내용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네, 감사의 제사 번제 드렸다는 내용은 나오지 않고요, 오히려 하나님께 따지고 대듭니다. 하나님은 욥이 자신의 질문을 다 하도록, 자신의 모든 마음을 토로하도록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욥기 삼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삼십팔 장부터는 하나님의 대답이 나오기 때문인 것인데요. 욥에게 충분히 토로할 시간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요, 이런 토로함의 과정이 없이는 회개가 나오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이 시간이 정말 욥이 자신의 가면을 벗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나아갔던 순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요, 그런 내용이에요. 힘든 노동을 하는 자는 밤에라도 쉴 수 있는데 품꾼도 일하면 그 노동에 대한 대가라는 게 나오는데 나는 쉴 틈이 없다라는 거예요. 밤이 되면요, 고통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더 괴롭고 잠을 간신히 들어도요, 꿈에서 악몽을 꾸니까 욥이 살아도 사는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이때 욥에게 정말 고난이 시작되자 그가 깨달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였었냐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전적 무능과 전적 부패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욥은요, 고난당하기 전에는요, 할 수 있는 것이 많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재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의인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재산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많은 사람이 자신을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욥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역시 내가 의인이지. 그런데 이 망하는 사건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전적 무능, 전적인 부패, 즉 자신이 백 퍼센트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욥기 육 장 이십구 절에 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네, 이것이 욥이 고난당한 이유였습니다. 아직도 나의 의는 건재하다라는 것이겠죠. 욥에게는요, 내세울 만한 자기의가 많았습니다. 신앙에도 내세울 만한 수많은 스펙들이 그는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고난 앞에서 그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람워십이라는 예배팀이 있습니다. 이 전영 목사님이 그 예람워십팀을 인도하시는데요. 어, 이 목사님이 새롭게 하소서에 나오셔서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예, 원래는 이 예람워십이라는 팀이 어떻게 시작됐는지를 묻자, 예, 이분이 부산에서 사역을 하시는데 어, 청년부가 백십 명이 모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칠십 명으로 청년부가 떨어지는 사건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갑자기요, 부산이기 때문에 서울로 이제 가는 학생이 생기고 유학을 가고 군대에요. 이, 이분의 그 은사가 교회 남자들이 그렇게 많이 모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 보면 군대 갔다고 그랬는데 정말 한 달에 열 명이 군대에 갔다고 합니다. 그때 목사님이요, 자신의 모습을 처음으로 보았다고 합니다. 사람이 줄어들었는데 나도 모르게 교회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을 자신의 커리어로 생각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너무 부끄러웠다고 합니다. 예배당이 지하였는데요, 일 층에 못 올라갔다고 합니다. 누가 자신을 흠잡을까 봐 혼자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줄어들었다라는 이야기 들으면 어떻게 하지 했다고 합니다. 속으로 이 교회에서는 내가 여기까지인가 보구나, 더 있으면 안 되겠다 하고 사직서를 내던지 아니면은 목회를 그만두든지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당장에 오는 압박들이 싫어서 그만 두어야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사십 명이 한 번에 빠지니까요, 찬양팀이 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남기시려면 좀 괜찮은 아이들을 남기셔야 되는데 딱 찬양팀을 두 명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한 명은 네, 중학생 때부터 성대결절이 와서 노래를 부르다 보면 예, 노래가 예쁘게 안 나오는 청년 한 명. 다른 한 명은요, 피아노 배운 지 오 개월 된 청년이었다고 합니다. 그 청년들을 보는데 소망이 생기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두 명의 청년이요, 목사님을 찾아와 가지고요, 완전 낙심하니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만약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우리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거면 지금 남아있는 우리들을 향한 우리가 어떻게 되었으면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을까요? 목사님, 만약에 이 일이 생각지도 못한 일이라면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닐까요? 목사님, 옛날에는 북이랑 장구만 치면서 찬송가 불렀다면서요. 만약에 우리 둘이 남은 거면 우리 둘이서 해볼게요. 북 치던 장구 치던 두 명이서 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데요, 목사님이 너무나 부끄러웠다고 합니다. 왜 부끄러웠냐? 이 아이들에게 한 이야기가 목사님이 설교 때 이미 했던 이야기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정작 문제가 왔을 때 문제를 대하는 자신의 태도는 설교 때는 분명히 복음이 전부다라고 외쳤는데 실제 이런 일이 일어나자 복음이 전부가 아닌 자신을 보게 되어지자 너무 부끄럽고 하나님께도 죄송했다고 합니다. 복음이 전부라고 외치던 자신이요, 언제 그만두지? 안 부럽고 싶은데, 그만 부끄럽고 싶은데, 이러다가 수치당하면 어떡하지? 내 커리어 망가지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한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이 너무나도 부끄러웠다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이런 사건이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이런 경험은 할 수 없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어, 떠오르는 망하는 사건이 있더라고요. 뭐 우리 청소년들이 옛날에 뭐 사오십 명 모일 때는 제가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의인인 줄 알았거든요. 죄인이라고는 머리로만 알았지 실제로는 몰랐습니다. 그러나 망하는 사건이 찾아오자 그제서야 제가 얼마나 부패한 사람인지, 얼마나 무능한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만난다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런 의미 아닐까요? 예전에는 일부였던 하나님이 나의 전적인 부패와 무능을 깨닫게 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무언가를 하나님이 주셔서 감사한 하나님이라면 이제는 그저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기에 하나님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인생이 된다면 무엇을 힘들어할까요? 이런 인생이 되면요, 말씀이 안 들리는 것을 힘들어할 겁니다. 내 마음에 평안이 없는 것을 힘들어할 겁니다. 세상에서 더 많이, 많이 가지지 못한 것으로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평안함이 없는 것을 힘들어할 것이라는 것이요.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게 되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도 점검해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나는 정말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맞는가? 이거를 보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에 대한 적용도요. 나에게는 어떤 망하는 사건이 찾아왔습니까? 어떤 한계가 찾아왔습니까? 전적 무능과 전적 부패를 인정함으로 정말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두 번째로요, 고난 중에 있을 때 천국을 사모하게 됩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욥은요, 고난이 너무 심하니까요, 살아 숨쉬는 것 자체가 고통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더 낫다라고 욥은 말합니다. 이 세상에 대한 소망이 욥에게는 사라졌다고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자녀 열 명을 잃었다라는 그 고통을 어떻게 우리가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욥이 고난 통과하고 나서 다 복 두 배로 받았잖아요. 재산도 두 배로 받고 자녀 또 다시 열 명 낳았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니에요. 고난을요, 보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니까 뭐 나중에 큰 사람이 될 거야. 큰 보상을 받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데요, 열 명 자녀가 죽은 것이 다른 열 명의 자녀가 생겼다고 그것이 보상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욥에게 있어서요, 열 명의 자녀가 죽었을 때는 욥의 세상이 무너졌을 겁니다. 이 세상에 더 이상 살아갈 힘도 없고 이 세상에서 누릴 낙도 없기 때문에 죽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고 있는 욥이에요. 욥이 고난당하기 전에는요, 이 세상이 차지하는 비율이 컸을 겁니다. 이 세상에서의 삶이 차지하는 비중이 컸을 겁니다. 그러나 고난당한 후에는요, 이 세상에 대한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이 세상에 대한 소망이 끊어졌을 때 그때 시작되는 소망, 떠오르는 소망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천국 소망이라는 사실입니다. 죽은 자녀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천국을 욥이 소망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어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요, 그 죄의 대가로 인하여서 밧세바가 임신한 그 아이가 죽는 사건을 겪게 되거든요. 정말 다윗이 이 아이를 막 살리려고 금식까지 했습니다. 금식까지 하고 나서요, 이 아이가 죽었을 때 그때 다윗의 고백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이게 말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자기는 이 죽은 아이를요 만나러 갈 수 있대요. 근데 그 죽은 아이는 나를 만나러 올 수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다윗이 자기 아기가 죽는 사건을 통해서요 천국 소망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 자녀는 비록 죽었지만 천국에 가면 만날 수 있으니 내가 이 땅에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겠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무너지는 것은요, 강성광의 세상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요, 다른 세상이 열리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른 세상은 뭐냐면 바로 천국을 갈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은요, 역설적이게도요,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사실이에요. 진짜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걸 믿는 사람은요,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린다라는 거예요. 아이브이에프 학원 사역부 대표 간사를 지낸 김병년 목사님은요, 난 당신이 좋아라는 책에서 고통을 통해 인간을 빚어가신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를 담습니다. 육체의 질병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과정, 가족들이 함께 이겨낸 고통이 만들어낸 인생의 아름다움을 그리고 있는데, 예, 사모님이 뇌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지시거든요. 이 사모님이 뇌경색으로 쓰러지시기 전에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일 년에 이십팔 주를 집을 비우던 일중독 목사 남편이었고요. 그런 남편을 불평 없이 받아주며 알뜰히 살림을 꾸리던 아내, 어느 날 갑자기 아내는 쓰러지고, 예, 남편과 아이들은 아내이자 엄마가 일어나기를 기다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내용이 난 당신이 좋아라는 책에 나와 있어요. 그 와중에요, 이날 이 아내가 뇌경색이 된 것도 힘든 사건인데 또 두 번째 어려운 사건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이브이에프 전국 수련회 강사로 이제 섬겨야 돼가지고 설교를 준비하던 이천팔 년 유월 이십이일에 아내를 교회 본당에 데려다 놓고 이제 설교 준비하기 전에 먼저 청소를 하기 시작했어요. 청소를 하다가 도중에 아내의 소변을 처리하고 등에 욕창이 생긴 아내의 몸을 비스듬히 뉘었습니다. 그런 다음 아내의 두 발을 어긋나게 두고 찜질기를 감싸 놓았습니다. 주일 설교, 모임 인도, 교회 청소, 아내 간병까지 녹초가 되어서 조금만 더 찜질해주면 좋겠다고 싶어 잠깐만 눈을 붙이자고 하고서는 얼마쯤 지나서 일어나 보니까 아내의 발이, 아내의 몸을 더듬어 보니까요, 몸에 물이 흥건했다고 합니다. 아내의 발은 불길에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아래에 깔아둔 돗자리와 이불까지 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내의 한쪽 발을 절단하게 됩니다. 아내가 뇌경색으로 쓰러진 것보다 이 화상 사건이 마음에 더 큰 상처로 남았다고 합니다. 이런 정죄감에 사로잡혔다고 해요. 아내가 입은 화상은 순전히 내 잘못이다. 찜질기 최고 온도가 구인데 오에서 육에 맞춰놓고 서너 시간을 자버렸으니 말이다. 움직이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 화기를 견뎠을까? 교회에 가서 한참을 기도하는데 내 속에서 뜨거운 것이 솟구쳤다. 손을 번쩍 들어 올리곤 짐승처럼 울부짖었다. 하나님, 저 좀 그만 때리세요. 저 좀 그만 때리세요. 저 좀 그만 때리시라고요. 이 말을 되풀이하며 대성통곡했다. 오천여 명이 대학생이 모인 수련회 첫날 밤 그 많은 청중 앞에 손을 높이 들고 이렇게 외쳤다. 오늘 이 밤에 우리 모두 오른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외칩시다. 하나님, 저 좀 그만 때리세요. 나는 저들의 고통과 슬픔을 해결할 방법을 알지 못했지만 적어도 하나님 앞에 함께 하소연하고 부르짖는 믿음의 선배로 그곳에 서 있었다. 예, 여기서 끝났다면 절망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책을 맺는 말에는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난 당신이 좋아. 묻는 말에 늘 이렇게 답해서 나를 갑갑했던 아내. 그러나 그것이 아내의 사랑이었음을 깨달은 지금 사방이 꽉 막힌 답답한 현실이 내게 사랑을 가르치고 있다. 병들어 누워있는 아내가 내게 사랑을 가르치고 있다. 일보다 아내를 사랑하는 다정다감한 남편으로 다시 태어나라고, 우리 둘이 맺은 사랑의 열매인 아이들을 부드럽게 인내하며 가르치는 아빠가 되라고, 성격이 다르고 믿음이 분량이 다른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녀가 되라고, 무엇보다 아파하고 울고 있는 성도들에게 밥 한 그릇 더 먹이고, 극단적인 양극화 속에서 신음하는 가난한 자들을 먹이고, 풍요 속에서도 자유를 맛보지 못한 이들에게 단순한 삶의 신비를 가르치라고. 아파 누운 아내의 사랑은 그렇게 내가 사랑하는 자로 자라가도록 나를 일깨우고 있다. 태풍에 쓰러진 아내를 품고 우리는 그렇게 울고 웃으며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끔찍한 사건입니까? 그런데 그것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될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목사님의 가정 가운데는 천국이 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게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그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나에게는 여전히 이 세상이 좋습니까? 아니면 영원한 천국을 사모합니까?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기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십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저도 하나님께 대하여서 그렇게 좀 원망을 많이 했던 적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가 맨날 제가 하는 얘기예요. 네, 우리 그 고삼 아이들 자기들끼리 그때 성탄절에 연습하다가 싸워가지고 예, 열일곱, 열일곱 명 중에 열네 명이 이제 교회를 떠났을 때 아, 진짜 많이 비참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요, 솔직히 제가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저 아이들을 위해서 내 인생을 쓰는 게 너무 아깝다. 그냥 우리도 이렇게 더 이상 힘들어하지 말고 우리 가족끼리만 그냥 어디 멀리 가가지고 우리끼리만 잘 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그때 했었거든요. 저 너무 이게 고통스러웠어요. 뭐가 고통스럽냐면 이러한 사건들이 드러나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뭐 지금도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뭐 죄가 드러나는 것들을 볼 때에 여러분, 뭐 우리 교회에 뭐 일어나는 뭐 모든 일들이 사실 저에게 다 이렇게 연락이 닿잖아요. 그러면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낙심이 들 때도 있고 배신감이 참 들 때가 있어서 여전히 힘든 부분이 저라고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이번 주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제가 그 하나님의 빛이라는 찬양을 듣는데 거기 그런 가사가 나오더라고요. 네, 거기에 드러내어 징계함이 아닌 드러내어 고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저는 이 드러나는 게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예, 제게 맡겨진 아이들이 죄 짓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너무 낙심되고 너무 실망스럽고 너무 저를 힘들게 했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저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들이 무엇이었냐면요, 그게 아니라 드러낸, 드러나는 게 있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고통이거든요. 우리 입장에서는 절망이거든요. 그런데 다르게 보게 되더라고요. 아, 이것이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라는 거구나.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자 드러나게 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어지자 어떤 어려운 일이 드러난다고 할지라도, 어떤 죄가 드러난다고 할지라도 이제는 다른 관점으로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만약에 그 열일곱 명 중에 열네 명 아이들 떠났을 때 제가 여기를 떠났으면 어떠했겠습니까? 한 달 전후로 기억이 나요. 그때 떠났던 애를 제가 한 명을 심방을 했거든요. 근데 얘가요, 이제 카페 가서 이야기하는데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아니 자기는 안 오고 있으면서요 저보고 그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어디 딴 데로 도망가면 제가 지구 끝까지 따라갈 겁니다 얘기하면서요, 저는 순복음 아름다운 교회 아니면 안 다닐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 시간 후로 뭐 한 사 년 오 년이 흐른 시간인데요, 제가 감사한 거는 뭐냐면 그냥 고통스럽지만 믿음으로 이 자리에 있는 것, 그게 하나님 앞에서 제가 나아가야 될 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너무 커서, 절망이 너무 커서 이것이 끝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한 가지 희망은 무엇이냐면요, 어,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고난에 대해서요. 그런데요, 해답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해답이라는 것은 정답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욥기도 끝까지 읽어보잖아요. 욥이 왜 고난당했는지는 안 나와요. 그런데 욥이요, 해답을 얻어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붙잡으면 되구나. 이게 해답인 거거든요. 그리고요, 나중에 욥이 몇 년 사는 줄 아세요?
여러분, 욥기 마지막에 보면요, 욥이 백사십 년을 더 삽니다. 이 고난을 지나서요. 뭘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요, 고난이 지금은 길어 보이고 전부인 것 같으나 짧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를 기대하며 주어진 이 고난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을 사모하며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전부가 되는 네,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